피디님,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차량을 매입을 해오잖아. 차가 너무 괜찮은데 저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도 이제 차량을 또 유튜브로만 통해서 파는 게 아닙니다. SK엔카, 또 KB차차차, 그리고 또 다른 데 알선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차 또 저희 차가 얼마나 좋은 차예요 이렇게 와서 소문난다고 이렇게 와갖고 팔아주더라고. 근데 오늘 차량은 진짜 좀 뭔가 그냥 우리 쪽 구독자님들 샀으면 좋겠어.
맞아요, 진짜.
진짜로 그냥 좀 뺏기기 싫어. 근데 저도 왜냐면 이런 차량들은 가끔 정말 나오거든요. 네, 오늘 차량 그랜저입니다. 그랜저인데 IG인데 하이브리드예요. 이거 전번에 저희가 한번 했잖아. 그거 다른 분이 사갔어요. 저희 구독자, 안녕마이카 구독자가 사가지 않았습니다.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근데 진짜 너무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차량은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진짜 이거는 믿고 한번 사셔도 돼요. 그때보다 가격 더 착해지고 좋았어요. 훨씬 업그레이드된 오늘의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외관부터 한번 만나볼게요. 스펙을 좀 설명드릴게요. 2020년식입니다. 69,000km. IG 하이브리드 더 뉴 그랜저 익스클루시브고요. 사고는 무사고에, 이 차량은 뭐가 제가 대박이냐면, 뭐 이거 더 뉴 그랜저 요즘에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다 알고 계시고. 실내 이 컬러 제가 잡아오기 너무 힘들었잖아. 이 컬러 제가 잡아서 클리닝까지 다 꺼내놨어요. 이거 진짜 여러분 실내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laughs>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실내 봐봐. 저 지금 저희 이제 매입해 오면 저희 담당 팀장님들하고 또 우리 또 뭐 PD님들하고 한 번씩 다 보고 우리 같이 한번 하잖아. 근데 다들 우리 그랬잖아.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그죠? 다 똑같이 말했잖아. 우리 한 분도 없어요. 다 똑같이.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진짜 이 컬러 조합은 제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와, 진짜 뭐 그랜저, 야, 현대자동차가 작정하고 만들었네 막 이렇게 했거든요. 원래 좀 사용감이 원래 어느 정도 되면 좀 있어요. 근데 전차주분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갖고 와서 또 클리닝도 한번 더 깨끗하게 해가지고 차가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뒷좌석에 뭐 이런 거 커튼도 있고, 옵션은 사실 지금 타는 더 뉴 그랜저 IG랑 거의 비슷하죠. 그죠? 실내 센터하고 이런 것만 좀 바뀌었지, 기어봉하고 이런 것만 좀 바뀌었지만 거의 풀 체인지급에 가까운 그런 변화가 아닌가 싶어요.
모양이 좀 많이
ambient도 되게 예쁘고, 뒤에도 사실 뒤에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앞 전면부는 좀 그렇다 쓸 수 있는데, 그랜저 이렇게 해서 전 솔직히 GN7보다 솔직히 GN7이 잘 나왔으면은 이거 디자인 왜 이래, 왜 이렇게 이렇게 구려 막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GN7이 한번 이렇게 팡 먼치로 하니까 가격에서 팡 엄청 크게 매겨주니까 그래서 GN7에 대한 호감도가 이렇게 뚝 떨어진 것 같아요.
주행세는 굳이 뭐하러? <laughs> 그랜저는 더 뉴 그랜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랜저 저는 IG가 짱입니다. 그죠? 그죠? 네, 배터리 팩 있고 우리 피님 타시는 거 그랜저 있잖아요. 그게 짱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짱이야. 진짜 최고야, 최고. 그게 최고인데. 아, 그 더 뉴 그랜저 전동 파워 트렁크 드리고요. 제가 이거 저거 앞에 그 라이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딱 이렇게 해서 꺼보고 다시 켜면 딱 이렇게 나오거든요. 너무 예쁘죠? 기가 막힌다. 그리고 우리 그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시동을 껐다, 우리 피님이 시동을 껐다 켜는 거 한 번만 보여주겠어요? 안에 실내? 진짜 이거는 디스플레이는 끝장 아닙니까? 껐다 한번 켜봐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블랙아웃에서 촥 이렇게 전 계기판 없어지다가, 사실 더 뉴 그랜저 IG 말고 그냥 그랜저 IG도 이렇게 만들어주죠. 처음부터, 그죠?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또 이렇게 하면은 카메라 기능. 이렇게 하면 카메라 기능. 짜잔. 이것도 딱 되고. 아, 근데 그거보다 일단 뭐 그랜저 IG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한 분도 없고요. 다 알죠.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 다 알지, 그죠? 뭐 디자인, 뭐 차량의 주행 성능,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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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얘기할 필요가 없어. 그냥 저는 딱 간단하고 심플하게 뭐냐면은 가격, 그리고 이런 커스텀한 디자인의 이 컬러는 전국에 몇 대 없는 거 아시죠? 몇 대 많이 없습니다. 아예 없는 것도 아니지만은 많이 있지도 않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게 저희가 딱 차량을 샹샹 갖고 왔죠. 자, 타이어는 지금 딱, 와, 눈이 엄청 많이 내렸잖아요, 여러분. 지금 윈터 타이어입니다. 윈터 타이어 아주 짱짱, 거의 새거 윈터 타이어가 껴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냥 눈길에 그냥 박차고 그냥 막 달리시면 돼. 딱 지금 시기에 너무 괜찮게 갖고 오지 않니? 거기다 연비까지 좋잖아, 이 차는. 앞뒤 뭐다 윈터 타이어로 짱짱합니다. 그냥 아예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돼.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설마 안 좋은 차 하겠습니까? 뭐 열선시 딱 드리고. 진짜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어떤 그 강한 믿음을 좀 주셔야 돼. 이렇게 하니까 좀 너무 사기꾼 뭐 약간 교주 같은 느낌인가? 좀 믿음을 좀 가지세요, 여러분들. 예, 가지시면은 제가 요번 차량은 정말 뭐 무슨 공약할까? 아, 그래, 한 3일 타보세요. 한 3일 타보세요. 3일 뭐야? 한 4일도 타셔도 돼. 말만 잘하시면 더 타셔도 돼. 진짜 그만큼 딱 보자마자 여러분들의 입에서 와 이런 말이 나오게끔 딱 했습니다. 만들어놨어요. 네, 만들어놨어요. 저는 그리고 컬러도 보통 화이트 블랙이지만 요거 약간 실버 색상 아닌 실버거든요. 되게 예쁜 실버예요.
달라요.
네, 달라.
진짜 달라요.
뭐 판테노 뭐 하여튼 뭐 그런 뭐 실버예요. 그래서 아, 이거 제가 알았는데 까먹었습니다. 뭐 그 중요한 건 어쨌든 실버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기 색깔 좋은 것 같아요.
좋지. 이거 되게 이쁘지 않아?
그냥 실버랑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달라.
촌스럽지가 않아요.
그 약간 퓨어한 느낌도 있고 좀 뭔가 오히려 검은 색깔만 보다가 눈이 막 그런데 이거 딱 보는 순간에 좀 뭔가 맑아지는 <laughs> 느낌이 딱 들잖아.
고급스럽고. 진짜
실내고 너무 마음에 든다. 피디님이 마음에 든다고 할 정도면은 여러분은 뭐 100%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죠.
제가 차를 안 바꿨으면 이걸로 바꿨어요.
그때 블루도 그랬잖아. 근데 블루는 그때 3천만 원 정도 대여서 좀 부담될 수 있었잖아.
금액대가.
근데 이 가격은 지금 여러분들 놀랍습니다. 자, 네, 실내 한번 해서 추가 옵션만 말씀드리고, 이거 엔진 미션은 여러분들 다 보증 아직 남아 있어 가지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부르르르. 천장 한 번만 보여주세요. 천장이 미쳤다. 미쳤죠. 천장. 뭐 옵션은 뭐 다 보여드리는 풀옵 거의 야 뭐 파노라마 선루프는 없지만 뭐 열선 있고 풀옵은 아니죠. <laughs> 파노라마 선루프는 없습니다. 그래서 또 전번에 어떤 분이 아, 선루프가 있어야지 풀옵이지 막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네, 풀옵은 아닙니다. 자, ambient도 다 나오고요. 여기 쫙 보시면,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후석에 리어 커튼 옵션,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계기판에 보시면은 이제 딱 이렇게 69,660km 주행하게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 설정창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시트 라이트에서 실내 무드 조명을 좀 바꿔봅시다. 색상을 저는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뭐 블루도 괜찮고, 그 다음에 그린도 괜찮고, 오, 여기 색깔이 되게 다양하네요. 옐로우, 좀 옐로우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옐로우, 레드도 괜찮고, 레드 괜찮다, 그죠? 이것도 괜찮고, 아니면 빨강 색깔로 이런 것도 괜찮고, 보라색도 괜찮고, 보라색 괜찮네요, 그죠? 보라색으로 합시다. <laughs> 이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과속을, 그냥 지금 현대자동차가 진짜 인터페이스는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딱 보는 것처럼 빠르고, 야, 평균 연비가 17.9 나오는 거 보시죠. 아, 제가 참, 제 그 차가 지금 그거 고치지만 않았어도 <laughs> 이거 차를 내가 바꿔갖고 하는 건데 그냥 아유, 그러니까 아쉽다. 키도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에 모터 홀드, 여기는 짜자잔 무선 충전, 무선 충전 됩니다. 무선 충전까지 딱 들어가 있고, 옵션이 뭐 끝도 없죠, 여러분들. 그냥 계속 나와. 그냥 막 옵션이 막 아직 막 끝나지도 않았어. 막 예, 뭐 around view에다가 뭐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 좋고, 거의 뭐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소리가 안 나서, 이게 요즘 하이브리드 대세 아닙니까? 소리 안 나고 조용한 거, 정숙성. 그리고 또 여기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도 요즘에 잘 쓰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폰 프로젝션 다 가능하기 때문에 다 연결해서 쓰셔도 돼요. 현대 카페이라고 해서 요거 조금 많이 쓰시더라고요. 주유소나 이런 데서 많이 좀 쓰시는 것 같아요. 뭐 지니뮤직, DMB, 뭐 블루투스, 멜론 다 음악도 다 가능하고요. 거기다 카투홈, 뭐 그다음 공조 한번 눌러볼까? 공조 어떻게 나오냐? 아, 그래픽 좀 미치지 않았습니까? 그죠? 야, 그래픽 환상적이네요. 핸들 열리는 다, 시트 열리는 다, 여기도 다 조절되네. 좋다, 진짜. 이 수입차 타실 이유가 없잖아. 핸들은 여기 반자율주행, 짜잔. 반자율주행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paddle shift, 여기 차선 이탈 센서하고요. 그리고 전동 telescope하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자동 사이드 전동 미러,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약간 너무 대시보드 이쁘지 않아요? 대시보드가? 여기랑 요거랑 너무 이쁘지 않아요? 버튼 시동도 그렇고 퓨어한 느낌 딱 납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엔진 한번 더 보여드리고, 이거는 뭐 사실 JBL 스피커도 JBL 스피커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이브리드 차량 가져와 봤고요. 가격적인 것도 전국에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최저가, 이거는 저희가 뭐 그냥 무조건 팔리는 매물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는 저는 조금 더, 예, 다른 쪽보다도 빠르게 제가 연동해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 지나면 좀 뭐 내 차니까 뭐 딴 사람 사도 되지 뭐 이러시면은 제가 속상해. <laughs> 그런 생각. 그냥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필요 없으신 분들은 무리해서 사시라는 말씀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그동안에 차량을 좀 알아봤는데, 아, 요런 거 참 확 끌린다. 그러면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자세한 정보는 저희 대표자로서 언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그리고 수원에 오시면 시운전 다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